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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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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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안녕하세요, 고건입니다. 오늘은 제가 벨킨에서 차량용 거치대 이제 액세서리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아이폰 십삼 프로를 구매하고 난 다음에 이런저런 액세서리들을 여러 가지 계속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한번 이제 사보게 되니까 이제 좀 디자인을 많이 고려를 하게 됐고요. 디자인을 고려하는 맥세이프 제품 중에서 벨킨의 그 차량용 거치대 두 가지가 있는데, 충전이 같이 되는 제품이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 보면은 좀 내구성이라든지 성능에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충전은 되지 않지만은 뭐 충전 단자를 이제 끼워도 그렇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고장을 생각하면은 따로 충전이 안 되는 게 더 낫겠다 싶고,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까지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맥세이프가 처음 나왔을 때 같이 출시한 제품이고요. 이제 작년 정도 처음에 나왔던 제품인데 저는 좀 늦게 구매를 했네요. 이 디자인이 가장 저는 이제 보는 관점이었고, 벨킨의 액세서리는 거의 뭐 애플의 정품 액세서리 같이 가격이 많이 비싸고 가격이 할인이 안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쿠팡이나 홈페이지에 가서 보면 거의 한 가격이 지금 오만 삼천 원 정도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네이버에 이제 스토어 가보니까 여러 가지 제가 가지고 있던 포인트들을 활용해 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좀 저렴하게 샀습니다. 정가 가격은 오만 삼천 원 정도까지 이제 봐야 되니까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고요. 플라스틱으로 케이스가 되어 있는데, 설명서는 이제 에어 벤트에다가 이렇게 꽂을 수가 있고, 끝에만 이렇게 간단하게 꽂을 게 아니라 안쪽에 꽉 물릴 수 있도록 꼭 밀어 넣어야 된다는 이제 설명이 나와 있고요. 맥세이프 부분을 해가지고 꽂을 수가 있다. 케이블을 반쯤 걸쳐 가지고 여기다 걸어 놓게 되면은 케이블을 걸어 놓을 수 있는 다이로 쓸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어, 가로 세로로 높일 수가 있다. 이런 데, 내용이 되겠습니다. 가로 세로로 돌릴 때는 가로로 부착할 게 아니라 여기 이제 핸드폰 전체를 부착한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된다는 그런 설명이 나와 있고요. 이 질감은 상당히 좋네요. 역시 제가 생각했던 그 느낌이 있고요. 느낌대로 이제 질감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안쪽에 이제 고무로, 고무로 덧대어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게 고무가 아니고 뭐 플라스틱이면은 서로 마찰이 해가지고 케이스에 아이폰에 흠집이 갈 수가 있는데, 고무로 된 느낌이 상당히 좋고요. 약간 맨들맨들한 고무 재질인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고무 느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테두리 부분에는 이제 자석이 들어있을 걸로 보이고요. 샌딩이 조금 들어간 플라스틱 부분이네요. 이쪽 부분은 고무로, 고무로 전체적인 부분이 되어 있고, 안쪽은 자석이 들어있는 부분은 흰색 부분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제 벨킨의 로고가 이렇게 박혀져 있고요.
벨킨의 로고가 정말 영롱하게 이렇게 세워져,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은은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 고급스럽게 쓸 수가 있을 것 같고, 차량 안에 넣어놨을 때 상당히 디자인적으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글씨가 맞겠죠. 벨킨 디자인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그 벤트 부분에 어, 고정되는 부분은 따로 뭐 이렇게 버튼이 있다든지 따로 누르는 버튼은 전혀 없고, 단순히 플라스틱에 이제 어, 약간 이렇게 유동성을 가지고 그 유동성이 깨무는 힘을 가지고 벤트에 이렇게 꽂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케이블을 둘러가지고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아무 케이블이나 하나 좀, 어, 샘플로 넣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라이트닝 케이블은 아닌데 제가 가지고 있는 케이블 하나 꺼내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세울 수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상당히 의아했거든요. 어떻게 이걸 꽂을 수 있는지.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이런 모양으로 이제 꽂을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억지로 세게 밀어넣게 되면은 이게 약간 딱딱한 고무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 플라스틱이 아니고 약간 고무 재질의 느낌의 이제 플라스틱이 되어 있고, 이거를 이렇게 둘러 놓게 되면은 상당히 빡빡하게 들어가겠네요. 넣었다 뺐다 하기는 조금 이제 힘이 들어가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케이스는 여기에다 제가 안 넣을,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보니까. 그러면은 아이폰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폰을 여기다가 바로 거치를 해볼게요. 뒷면에 이제 자성이 맥세이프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갖다 붙이면은 아, 이렇게 달라붙네요. 상당히 힘이 좋게 붙어 있고, 웬만한 요철을 지나가더라도 그대로 좀 고정이 돼 가지고 잘 붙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그 정품 케이스를 한번 씌운 상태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정품 케이스 안쪽에 자성을 띠고 있는 맥세이프 그대로 연장할 수 있는 제품이 있고요. 이 정품 케이스는 사용한 지 오래됐는데 변색이 되지 않고 코팅이 따로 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쓸수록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 뒷면이 달라붙었는데, 그 케이스를 씌우기 전하고 씌운 후하고 거의 뭐 붙어있는 힘의 차이가 없고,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 케이스를 씌웠을 때가 조금 더 힘이 더 올라가는 거 아닌가 싶은 착각이 들 정도로 이 케이스를 씌워가지고 사용하는 느낌이 상당히 좋고, 이 벨킨 안에 들어있는 요 고무 재질, 플라스틱하고 닿아도 전혀 상처가 날 것 같지 않는 요 안에 재질, 이런 마감 때문에 가격이 좀 비싸지 않았었나. 그래서 가격이 이제 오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고급 액세서리가 아니었나 싶고요. 요런 부분에 이제 이음새 부분, 이게 이제 맞닿는 부분은 아닌데 디자인이 상당히 깔끔하게 안쪽에 홈이 좀 들어가 있고요. 이 움직이는 게 상당히 빡빡하게 움직입니다. 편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아니라 상당히 빡빡하게 움직이는데, 이게 이제 얼마나 오래 갈지. 보통 차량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빡빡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고정을 하는 고정쇠가 있기도 한데 이건 어떻게 갈지 한번 좀 살펴봐야겠네요. 장착을 했다가 돌릴 때는 전체를 잡아가지고 돌리는 게 맞겠네요. 이 핸드폰만 돌리게 되면은 쉽게 떨어질 수가 있죠. 아, 재밌는 게 이거를 붙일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나네요. 가까이 가져가면은 딸깍거리는 안쪽에서 이제 소리가 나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자리를 잘 잡았는지 소리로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이렇게 갔을 때 다 붙은 게 아닌데 중간에 한번 소리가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깡통 구부리는 것 같은 소리가 조금씩 나는 게 있어요. 자, 이렇게 붙이면은 딸깍 소리가 나고요. 여기 보니까 Designed in California가 되어 있고, 어, 만든 곳은 비엔남, 비엔남으로 되어 있네요. 모델 넘버는 더블유아이씨 공공이, 만든 곳은 베트남 아니고 비엔남, 비엔남에서 만들었네요. 이 베트남으로 말하는 분들이 많는데 이 베트남에 제가 가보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자기 나라를 한국 사람들이 이제 베트남으로 부르는 게 돼가지고 조금 이제 의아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자기 나라는, 어, 비엔남, 비엔남, 비엔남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베트남이 아니라 비엔남 이렇게 얘기한다고. 자, 비엔남으로 얘기하시고요. 자, 이렇게 깔-, 딸깍딸깍 소리가 나고 한번 붙게 되면은 상당히 견고하게, 되게 흔들, 이 정도 흔들면은 떨어지는데 상당히 견고하게 붙어 있다. 그래서 웬만한, 어, 요철이라든지 차량 안에서 움직일 때는, 어, 떨어지진 않을 것 같다. 근데 여기서 더 세게 하면은 떨어질 수 있다. 근데 이렇게까지 차가 막 흔들리진 않죠. 자, 이 정도 떨어지는 거에는 전혀 유동이 없고 약간 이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하면은 더 안 떨어지겠죠. 차량을 보면서 약간 기울이는 그런 이제 기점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세로로 있다 보니까 힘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넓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보게 되면은 맥세이프가 되는 부분이 이렇게 똑같은 그림으로 나-, 만들어져 있고요. 이 세로 부분은 케이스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작게 되어 있는데 소형판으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 동그라미 부분은 거의 동일하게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자석으로 이렇게 잘 붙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폰 십삼 프로 모델이니까 그렇고 여기 또 미니 모델도 있고 맥스 모델도 있고 여러 가지 모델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벨킨에서 구매한 차량용 거치대, 어, 자석, 그러니까 충전은 되지 않는 차량용 거치대 맥세이프 모델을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